난 마인크래프트를 하고 싶어요.
마인크래프트 누구랑 하고 싶어요?
어, 이모랑 형아랑 수연이랑 나랑 이요.
음, 마인크래프트에서 우리 주연이 역할은 뭐예요?
싫어요.
히로, 이모는 무슨 역할을 해요?
알레.
알렉스. 그 다음에 수연이는?
초코.
초코. 그러면 좀 이따 유튜브 찍으면서 마인크래프트 노는 거 한번 해볼까요?
네.
네, 재밌게 해 보일 수 있어요?
네.
네. 그리고 카메라에 하고 싶은 얘기, 오늘 유튜브 처음 찍는 날이라면서요?
네.
어, 유튜브 찍을 때 뭘 보여주고 싶어요? 재밌는 거 해줘야지 친구들이 많이 보지 않을까요?
그거는 싫어요.
그건 싫어요? 친구들이 안 봤으면 좋겠어요? 음, 혼자 유튜브 하고 혼자 봐- 봤으면 좋겠어요?
네.
음, 그래요. 그래요. <laughs> 그렇군요. <laughs> 이건 뭐예요? 자꾸 이렇게 치는 거 얘는 뭐예요?
공룡이.
어, 카메라 한번 봐봐요. 공룡 소개해줘요. 카메라 보여줘야지.
딱지공.
응. 딱지 공룡. 아, 우리 주연이는 딱지를 진짜 잘 친다 그러던데, 맞나요?
네.
어, 딱지 치려면 힘이 좋아야 되는데 우리 주연이 힘세요?
네.
지난번에 이모랑 딱지 치기 했는 거 설명 한번 해주세요.
아, 이모는 딱 한, 한 개만 넘어뜨렸고,
음,
저는 엄청 많이 했어요.
그래요. 알겠어요.
그래서 제가 이겼어요.